정확하고 우아하게. 나의
애매하던데 그냥 이거 몰락 때문에 그냥
감히 누굴 쳐.
피오라도 한번 그냥 삐끗하면 이기다가도 지고.
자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눈 깜빡할 새에 가줄게.
이렐이 그냥 극한으로 치면 생각보다 그냥 쉽지 않더라고. 그냥 응수 그냥 하게 만들고 미니언 그냥 Q 타서 피하고 막 몰락으로 그냥 평타로 패죽이니까
누가 날 감당하겠어?
힘들더라. Q에 안 터져가지고 그냥 대부분 안 쓰는 듯 그냥.
베어버려!
마땅히 쓸 게 없어가지고 top이 2렐인지 제든지 또 확실하지 않아서 이렐 또 극한까지 쳐야지 그래도 그렇게 되는 거니까.
발칙한 것들.
그냥 꺼냈지.
잘 참 좋네.
레넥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긴 해.
넌 죽은 목숨이야.
몰락이 결국에 뜨기 전에랑 몰락 떴을 때 근데 요즘엔 어떨라나? 좀 힘들긴 해가지고.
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.
몰락 때 곰드라 구도 나오면은
망설이지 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희들이 노력할 때 난 이루어내거든.
챔마다 다르지 그냥.
나의 덤벼봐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거 왼쪽 위로 빼서 있는데. 이거 산 건데 아쉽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순간 제 풀 있는 줄 알아가지고.
지금 나한테 도전하는 거냐?
모데 같은 거 할 땐 그냥 2tier 신발 먼저 가는 게 맞던데 그냥. 아, 근데 비상이긴 하네. 아까 그냥 집 찍을 걸 그랬다.
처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정확하고 우아하게. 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눈 깜빡할 새 가줄게. 누가 날 감당하겠어?